고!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통영 시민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재부산 통영향우회 회장 김진홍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오늘 제이십육 회 통영시민의 날을 시민 여러분과 함께 축하합니다. 아쉽게도 코로나로 인해 이렇게 영상으로 뵙는 점 많은 양해 바랍니다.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통영은 문화와 예술의 고향입니다. 코로나 관계로 여러가지 어려운 시국이지만 통영 발전을 위해 노심초사하시는 강석주 시장님을 중심으로 문화와 예술의 향기를 더욱더 성화시키고 전국에서 가장 살고 싶어하는 도시로 만들어 주시길 기원합니다. 또한 부산에 있는 통영인들은 통영의 발전을 위하고 고향의 훈훈한 인정과 사랑을 항상 추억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강석주 시장님, 송쾌환 의장님을 비롯한 시민 여러분, 항상 건승하시고 행복하시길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